아까 보니까 노래하는 프로그램도 있던데 아버님도 그거 하세요?
예. 예.
노래 잘하세요? <laughs> 아버님.
노래는 케어링 나온 뒤로 프로그램이 다양하고 그거 걷는 것이 조금씩 해요.
아,
어, 케어링 오셔서 운동하고 프로그램 하시니까
네.
예.
많이 이제 힘이 좀 생기시나 봐요.
예. 그리고 점심 먹고 나면 복도를 왔다 갔다 합니다.
네. 아, 식사하고 또 왔다 갔다 걷는 운동을 또 하시네요.
어,
예.
아까 보니까 노래하는 프로그램도 있던데 아버님도 그거 하세요?
예. 예.
노래 잘하세요? <laughs> 아버님.
노래도 꾸준히 하고 아침에 체조부터 시작해서
네.
예.
모든 프로그램이 아주 질서정연히 운영이 돼요.
어, 질서정연하게 하시는.
아, 저희가 이렇게 와서 보니까 그 프로그램 다 하다 보면 하루가 금방 갈 것 같아요.
예. 예.
여기 식사는 아버님 마음에 드세요?
예, 시간 잘 오면
어,
예.
소화도 잘 되고, 예.
소화도 잘 되고. 네.
케어링 신날은 괴로워.
네. <laughs> 케어링 쉬는 날 케어링.
프로그램 나오고 싶어.
예.
케어링 싫은 날은 괴로워.
케어링에 나오고 싶어.
나오고 싶어서.
어,
아버님한테는 딱 맞춤이네요, 케어링이.
예.
네.
요양병원 25년간 돌아다니 입원했다가
예. 고생 많으셨네요. 예.
케어링을 알게 됐어요.
예. 병원에만 계시는 것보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프로그램 하시는 게 훨씬 나으시겠어요.
예. 하루가 즐겁게 가고, 간지 모르게 가고,
예. 간지 모르게 가고. 예. 요양병원에 있으면은 거의 그냥 병실에서 누워 계시거나 그러셔야 되는데 텔레비만 보이네요.
예, 누워서 텔레비만 보죠.
어,
그러니까 이걸 우리 아버님 덕분에 많은 분들이 부모님을 병원에만 모실 게 아니라 이렇게 주간보호센터를 활용하시면 훨씬 더 재미나게 생활하실 수 있고 또 아버님처럼 또 다리에 힘도 생기고.
예. 예. 예.
네. <laughs>
자리가 빼빼되다가 지금은 통통해졌어.
어, 어,
네. 아유.
그냥 아주 좋아요.
네. 네. 아유, 아버님 건강하시고 또 프로그램 열심히 하셔가지고 더 튼튼해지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난 니네 집으로는 안 간다.
어,
그럼 또 안 가야 니네 둘이 만약에 다투고 찍으면 나 때문에 그런갑다 하고
네.
어.
안 가.
오늘 이렇게 비가 오는데 어떻게 오셨어요? 하루도 안 빠지시나요?
아, 예, 안 빠져. 어쩌냐면 집에서 나 혼자 있는 게 심심해. 예, 예, 그래, 맞아.
어머님은 여기가 직장이고 학교고.
<laughs> 맞아요.
몇 시에 오셨어요?
7시 한 50분에나 예, 출발해, 집에서.
음. 네.
네.
그러면
식사하셨어요, 어머님? 아침 식사.
아침 식사는 집에서는 안 하고 여기 와서 죽, 간식.
네. 간단하게.
항상 날마다 죽.
엉성했어요, 저도.
음,
네.
그리고 요가도 한 몇십 년 하고,
음.
아,
그러고는 또 이제 내가 또 요가를 또 가르쳤어. 충장로 요가에서.
아, 그러셨구나.
와,
예, 그랬는데 이제 집에서 그냥 하루는 그냥 벌떡 불어넣으면서 팍 주저앉아갖고 넘어졌어요.
음,
이렇게 뒤로 웅 하면서 나 혼자 있을 때.
어, 예, 어,
이제 병원에 입원해야 쓰겠다 떨어지면서 이제 생각을 했는데
예.
음,
뼈가 안 끊어졌다, 안 부러져. 그런 게로 내가 어쩌겠냐면 그 요가를 한 덕분이요.
아, 그래도?
음,
그러면 바삭바삭 해버렸어.
맞아. 뼈가 다른 분들이면 부러졌을 텐데, 어머님은 그래도 안 부러지셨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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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부러졌어.
음.
그래갖고는 사진을 보고 의사 선생님이 너무 뼈가 이렇게 좋다냐고.
<laughs> 뼈가 이렇게 좋다냐.
골다공증도 없이 좋다고.
네.
중간에 이제 내가 또 한번 넘어졌어 또.
음,
두 번째 넘어지셨어요.
그래 갖고는 아무것도 못해 이제 그때는.
음,
네,
근데 이제 우리 딸이 여기
네,
음,
세종에서 어떤 직장에 다녀 공무원이야.
예,
예, 예.
청사에 다닌 뒤 엄마 엄마 여기로 와 집으로 와 막 그래요. 그래서 난 너희 집으로는 안 간다.
어, 어,
어, <laughs>
또 우리 작은 놈이 막 오라게 지기 집으로 여기 저 그 시기에서 봉선동서 산대.
예, 예,
네,
막 오라고 해서 나는 너희 집으로 안 가야 너희 둘이 만약에 다투고 찍으면 나 때문에 그런갑다 하고
예,
어,
안 가. 나 누나 집으로 갈란다. 그리고 4년 조금 못 되게 3년 8개월 있었다게.
예, 예,
네, 네.
<laughs> 중간에 요 아들이 막 오라고 해서
아,
음,
집으로. 그래서는 아이고 안 가고자 하는데 나는 저 센터가 좋은데 그 주간보호센터가 양 좋단 말이요.
예,
그렇게 아이 그가 있어야 한디 원장님도 좋고 아주 음식도
네.
예, <laughs>
잘 나와. 그래서 좋다고 내가 막 그랬는데 안 온다고 했는데 어째 오라고 싹 그래 또 저 왔어. 요리 아들이 데리러 왔어.
음, 음,
다시 아들네 집으로.
예, 요 센터를 요 이제 케어링을 다닌 뒤
음,
네,
그도 여기도 내 마음에 든다. <laughs> 좋다.
<laughs> 예,
그게 온게로 또 모든 것이 다 또 내 마음에 들어.
어,
예,
그래서 아 여기는 안 좋을 줄 알았더니 여기도 양 좋아요. <laughs> 애기들한테 그랬어. 사람들이 27평을 얻었어.
아, 어머님
음,
껄세로.
따로 또 월세로,
음,
껄세로 얻었는데 조금 좋아.
어,
내가 이러고 걸음발이를 못 오고 이러고 아무것도 못해.
네.
그게로 진짜 아깝다 요 집이.
아깝다, 집이.
음, <laughs>
내가 그런 옛날에 이렇게 이러고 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아, 아,
그런데 하나하나 좋아. <laughs> 이러고 넓고 좋고 게.
네, 네,
근데 요놈이 아주 혼자 사나 둘이 사나 몇이 사나 똑같더만 장만한 것은
네, 그럼요.
음,
전부 다 준비 다 했어.
아유, 어머님, 주간보호센터를 어머님은 지금 세종 거기 딸 집 근처에서도 다녀보시고 또 여기 지금 광주에 있는 케어링도 다녀보신 거잖아요.
예, 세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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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간보호센터를 만약에 안 다니시고 어머님이 그냥 집에서 혼자 그냥 계셨다. 그러면 어땠을까요?
그러면 심심해서 못 살지, 혼자. 그래도 여기서 하루 종일 있다가 저녁 다 먹고만 가요.
네.
여기는 저녁은 안 줘도 또 그거 뭐, 응, 도시락을 또 갖고 여기 갖다 놓으면 다 싸서 주면은 또 그놈 집에서 또,
도시락을 또 싸줘요. 아니, 그러면 식사를 한번 정리를 해보면 아침에 어머니 여기 케어링 주간보호센터 오셔가지고 죽을 드시고, 그러니까 아침은 죽으로 드시는 거예요.
응, 응, 예, 예, 응, 주, 예, 예, 밥, 예, 예.
그리고 점심은 여기서 이제 밥으로 식사를 하시고, 그리고 저녁에는 간식도 드시고, 저녁은 이제 가시기 전에 도시락을
그리고 또 오후에는 또 간식, 예, 간식. 저녁은 응, 도시락 여기서 또 내가 도시락을 두 개를 샀어요, 저 아들이.
만들어줘서. 예.
음,
그래갖고 교대해 가면서 요렇게 이제 누가 못 시친 게요, 그릇을.
음, 음.
아, 그래서 두 개를 사서 이렇게 교환해서 저는 저렇게 활동도 하시잖아요.
예, 예, 예,
그런데 어머님은 보니까 개별로 이렇게 또 치료를 받으시는 것 같아요.
예, 예, 개별로 또 하고는 또 여기서 선생님들 이러고 다 찾고 이렇게 하면,
개별로 해주세요? 연세에 비해서는 그래도 지금 굉장히 젊어 보이시고 건강하신 거예요.
근데 생일이 이렇게 다 알란가 그러면 11월 달 동짓달이에요, 음력으로.
네. 아, 그러시구나.
예, 그게 1년을 예를 들면 덜 큰 편이에요.
<laughs> 아깝네요.
한 번 더. 여기까지. 오늘도 고생하셨어요. 제 이름이 뭐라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죠.
가희씨.
가희 씨는 뭐 하는 사람?
작업실에서 일을.
그렇죠. 맞아요.